여름만 되면 꼭 생각나는 별미, 바로 미역냉국입니다. 입맛 없을 때 시원한 냉국에 밥 말아 먹으면 그게 참 별미죠. 그런데 미역냉국 만들면서 왜 이렇게 비리지? 분명 식초도 넣었는데 뭔가 밍밍하고 맛이 없네, 이런 생각 한 번쯤 있으셨죠? 정성 들여 만들었는데 가족들이 한두 숟가락 먹고 말면 괜히 기운 빠집니다. 그리고 결국 냉장고 속에서 며칠 지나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지죠. 그런데 비린내를 없애겠다고 한 행동이 오히려 냄새를 더 심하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미역 냉국이 비려지는 이유와 그리고 한 가지만 바꿔도 맛이 확 달라지는 꿀팁 7가지와 실패하는 실수 6가지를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올 여름 냉국으로 실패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이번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미역은 반드시 깨끗하게 헹궈야 합니다. 불리기 전에 한 번, 불린 다음에 두세 번 찬물에 미역을 넣고 손으로 주물주물 헹궈주세요. 겉에 묻은 소금기나 바다 냄새, 먼지 같은 게 냉국에 그대로 스며들어 양념을 해도 비린맛은 안 잡히고 맛도 탁해집니다. 한 번이라도 미역을 제대로 안 헹구고 그냥 불려보신 적 있다면 이번엔 꼭 깨끗하게 헹궈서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는 끓는 물에 5초만 데쳐주는 겁니다. 찬물에 불린 미역을 끓는 물에 넣고 5가지 천천히 세고 바로 꺼냅니다. 그 다음 찬물에 헹궈서 식혀주세요. 비린내는 날아가고 색은 더 선명하게 살아나고 식감도 쫄깃해집니다. 혹시 미역이 흐물흐물해지고 탁한 냄새가 났던 적 있으셨다면 아마 데치지 않고 그냥 썼던 경우일 수 있어요. 단, 미역을 데칠 때 10초를 넘기면 미역이 흐물흐물해질 수 있어요. 세 번째, 설탕물에 불리는 방법입니다. 찬물 1리터에 설탕 0.5스푼을 넣고 그 물에 마른 미역을 넣고 5분 7분 정도 불려보세요. 보통은 10분 15분 걸리는데 설탕을 넣으면 훨씬 빨리 불려지고 비린맛도 줄어듭니다. 이 방법은 식초 냄새 싫어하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단, 불린 뒤엔 반드시 깨끗한 물로 헹궈주세요. 안 그러면 단맛이 남아 국물 맛이 이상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냉장 숙성입니다. 냉국은 만들고 바로 먹는 음식이 아닙니다. 적어도 2시간은 냉장고에 넣어두어야 양념이 미역과 국물에 제대로 배고 맛있어집니다. 만들자마자 먹으면 양념이 미역에 제대로 배지 않아 식초가 따로 놀고 냄새도 남을 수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훨씬 깔끔해지니 급하게 드시지 마세요. 다섯 번째는 양념에 연겨자를 아주 소량 넣어보세요. 3분의 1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톡 쏘는 겨자향이 냉국의 밍밍함을 잡아주고 비린내도 잡아줍니다. 냉면 국물처럼 중독성 있는 맛이 나고 입맛 없을 때도 한 그릇 다 먹게 돼요. 여섯 번째는 레몬즙을 한두 방울 넣어보세요. 식초로만 간을 맞추면 냄새가 강하거나 텁텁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레몬즙은 미역 냉국의 국물향을 훨씬 산뜻하게 해주고 마무리까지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레몬 한 조각 띄우는 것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미역을 불릴 때 식초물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찬물에 식초를 두세 방울 떨어뜨리고 그 물에 미역을 5분에서 7분 정도 불려보세요. 냄새 잡는 데 효과가 있고 불린 뒤 양념도 더 잘 배는 느낌이 있습니다. 다만 식초를 너무 많이 넣으면 미역이 질겨질 수 있으니 꼭 소량만 사용하세요. 이제 반대로 미역 냉국 만들 때 망치는 실수 6가지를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미역을 씻지 않고 바로 불리면 안 됩니다. 겉에 남은 소금기나 냄새, 먼지가 그대로 남아 비린내가 더 강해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너무 오래 불리는 겁니다. 미역을 20분 넘게 불리면 흐물흐물해지고 물비린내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보통 10분 전후나 포장지에 적혀있는 시간만 지켜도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양념 비율이 틀리면 실패합니다. 식초가 많으면 너무 셔서 먹기 힘들고 설탕이 많으면 밍밍한 물맛이 납니다. 기본 비율은 식초 3큰술, 설탕 2큰술, 간은 소금이나 국간장으로 가볍게 조절하며 맞춰주세요. 네 번째는 오이, 양파, 마늘 같은 생재료를 미리 넣으면 안 됩니다. 오이, 양파, 마늘을 냉국에 미리 담가두면 국물이 탁해지고 냄새도 금방 올라오고 금방 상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재료는 꼭 먹기 직전에 넣어주세요. 다섯 번째는 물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수돗물 특유의 냄새가 미역 비린내와 겹치면 냉국 맛이 확 나빠집니다. 정수기 물, 생수 혹은 다시마 우린 물을 사용하면 훨씬 깔끔합니다. 여섯 번째는 숙성 없이 바로 먹는 실수입니다. 냉장고에 2시간만 두면 양념이 잘 배고 냄새도 잡힙니다. 바로 먹으면 맛이 따로 놀고 밍밍하지만 숙성하면 국물 맛이 시원하게 어우러집니다. 한 입 떠보면 새콤하고 개운한 맛이 입안에 퍼지면서 냉국 특유의 깔끔한 감칠맛이 살아납니다. 정리해볼게요. 미역 냉국은 간단해 보이지만 하나만 잘못해도 비려지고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7가지 팁, 그리고 6가지 실수만 기억하시면 이제 냉국 실패는 없으실 거예요. 비린내 없이 시원하고 깔끔하게 이번 여름엔 제대로 된 미역 냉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가족들이 먼저 찾는 반찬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미역 냉국 만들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이 뭐였나요? 혹시 오늘 영상에서 새롭게 알게 된 팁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런 꿀팁 영상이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실생활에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